엠비씨는 각종 올림픽 논란 때문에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욕을 먹고 있습니다. 올림픽 개막식 때 나라를 소개하는 장면에서 부적절한 사진을 사용해서 네티즌들의 뭇매를 맞았죠. 심지어 씨엔엔에서 엠비씨의 만행이 보도가 되며 mbc 마스코트가 씨엔엔 방송에 나오기도 했습니다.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카드를 클릭해주세요. 개막식 논란이 터진 뒤 이틀 후 엠비씨는 또다시 뇌절을 합니다. 올림픽 축구대표팀 비조 이 차전 전반전에서 루마니아의 자책골로 대한민국이 일 대 영으로 리드한 후 하프타임. 엠비씨는 광고 시간에 고마워요 마린 자책골이라는 문구를 자막으로 올립니다. 엠비씨는 진짜 빡대가리 아닙니까? 물론 대한민국 입장에서 마린의 실수는 고맙지만 선수 입장에서 뼈아픈 자책골을 기록한 선수에게 자책골 고맙다라는 자막을 쓴 것은 상대방을 조롱하는 행위로밖에 안 보이죠. 만약에 루마니아 선수가 심장마비로 쓰러졌다면 그때도 고마워요 마린 심장마비, 엠비씨는 이렇게 자막을 달았을지도 모릅니다. 엠비씨는 지속되는 논란에 사과문을 내놓는데요. 이것이 또 가관입니다. 인권과 성평등 의식을 중요시하는 제작규범이 체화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. 인권과 성평등 인식? 지들이 우크라이나 소개 때 체르노빌 사진을 쓴 것과 마린 선수의 자책골을 조롱한 것이 도대체 성평등이랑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 것일까요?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잘 몰랐는데 사실 체르노빌 원전은 암컷이었나 봅니다. 자책골을 넣었던 루마니아 마린 선수도 사실은 여성이었나 봅니다. 엠비씨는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얼굴에 똥칠을 하면서 아직도 대가리가 덜 깨졌는지 사과라면서 젠더 프레임을 끌고 와서 물타기를 오지게 하고 있습니다. mbc 문화방송의 수준을 보아하니 올림픽은 아직까지 많이 남았고 엠비씨의 실수도 더 나올 것 같은데 그때는 성평등 말고 뭐라고 씹으려야 될지 진심으로 궁금해지네요. 그때는 이공삼공 세대 이야기가 나오려나요? 영상 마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!
욕심도 없어요. 바라지도 않아요. 시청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. 구독해주는 것으로도 난 좋아요.